회장님 취임 후 자랑할 만한 성과가 뭐가 있어요?
예?
취임 후 자랑할 만한 성과가 뭐가 있냐고.
의원님께서 도와주셔가지고 목포 기, 조합에 우리 조합에 목포 기점도 추진해 주시고 또 어업인 소득에 또 우리가 직불금도 해주시고 또 우리가 공적자금 어, 수건사업 이십일 년 만에 어, 공적자금을 정부에서 공적자금을 쓰고 소득상하는 데는 우리 수협, 우리 수협뿐입니다. 어, 이걸 해서로 앞으로 수협도 어, 독자적으로 사업도 할 수 있고 어업인 돕고 있는 그런 자랑을 하고 싶습니다. 예. 예.
그거 말고는 없어요?
또 소득, 소득세법도 이제 우리가 의원님 도와주시고 많이 하시고 하니까
어, 조합원 무이, 저 회원조합 무이자도 오백삼십억이나 주고
예, 그것도 이제 우리 조합에서 무이자 자금도 지금
어업인 유류지원금 백억 원도 현금으로 줘불고
예,
어업인 재난 일호금 구호 기금 등 육십억 원 이상 조성했다고 누가 써주던데 맞아요?
예, 맞습니다. 이번에 유가 고유가도 백억을 우리가 지원해 주고 우리 수협중앙회가 돈을 수익이 나야만 지원했으니까 어, 노력 많이 하였, 했습니다. 예.
회장님 능력이에요? 임직원들 능력이에요?
다 임직원 다 똑같이 해가지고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곤란하죠.
예. 제 혼자 되겠습니까? 네.
그래요.
예.
다들 고생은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그건 그렇고, 그런데 공적자금 상환한 것까지는 좋은데 그 수협은행 배당금하고 앞으로 그 정대들 명칭 사용료 문제 어떻게 할 거냐고 계획을 세워서 보고를 하니까 아직까지 답변을 안 하시는데 무슨 계획을 갖고 계세요?
네. 예, 내년에 우리가 또 무이자 자금 천억을 예산을 잡아놓고 또 우리 어촌과 어민들 어, 또 예산을 많이 확보해놨습니다. 해가지고 적극적으로 은행의 수익과 중앙의 수익을 어업인한테 어, 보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꼭 어업인들한테 많은 양이 지원될 수 있도록 계획을 그렇게 세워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그 잘못한 것도 있다 그 말이에요. 잘한 것도 있는데. 그다음에 또 하나 그 아쉬운 게 장기 미인출 예적금을 고객들에게 돌려주기 위한 그런 그 일환의 노력을 기울이고는 있는데 노력만큼 성과가 없어요. 액수도 많고 또 제이, 제삼의 범죄에 대한 그런 동기부여도 될 수 있고, 제가 지금 드린 말씀을 구-, 저, 자세히 말씀 안 드려 다 알고 계시죠?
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거기도 좀 특단의 대책을 세워야 되겠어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말씀을 하면 안 되고 그 계획을 보고해 주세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인정하고 계획을 세우신다니까 그냥 간단히 묻는 겁니다.
그 회장님, 제가 그 삼 년 동안 그 어민들 상대로, 수협 조합원들 상대로 그 여론조사 결과 보고서 혹시 보셨나요?
네.
보시고 뭐 느끼신 거 있으셨나요? 그냥 표지만 보셨구만.
잘, 잘 안 들립니다. 나 장소가 그늘 보니 잘 안 들립니다, 위원님.
저는 회장님 사투리를 못 알아먹겠어. 제가 삼 년 동안 여론조사를 한 그 책자 결과물 보셨냐고요?
예, 예, 봤습니다. 예, 예.
보고 느낀 거 있어요?
예, 느꼈습니다.
뭘 느끼셨어요?
<laughs> 우리 위원님께서 어, 농해수위 오셔가지고 우리 어업인들과 우리 저기 조합 음, 이런 걸 많이 좀 배웠고요. 또 앞으로 우리 수산이 어떻게 가야 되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예. 예, 중앙의 역할이 어떻게 하는 건가 이런 거를 많이 배워서 앞으로 이것도 위원님 하는 역할을 우리가 또 배워서 더 역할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세 번째는 맞고, 전반적으로 그 어촌생활 직업 만족도, 뭐 미래 전망 이런 지표들이 다 하락하고 있어요. 일 번 보셨죠? 그 다음에 이 번 정부 수산 분야 공식 통계 지표들도 그렇게 낙관적이지 않다라는 것이죠. 동의하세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금 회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민들은 수협을 가장 가까이 있는 든든한 동반자라고 생각하고 있다. 삼 번, 사 번. 이렇게 어민들이 전적으로 신뢰하는 수협이 거기에 상응하는 그런 막중한 역할들을 해오시기도 해오고 계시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미인출 예적금 고객에게 돌려주는 노력, 배당금 명칭 사용료 순수하게 어민들을 향해서 지원해야 된다, 이런 것들만 더 곁들인다면 좀 더 희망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드린 말씀입니다.
네. 예, 예.
그다음에 후쿠시마 수산물 수입 문제는 우리 존경하는 소병훈 위원장, 안호영 의원님, 이달곤 의원님, 유성곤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걸로 제가 들었는데, 이것도 제가 그 객관적으로 그 데이터를 뺐어요. 조사 내용 중 하나인데 결코 반대를 한다. 그 반대하는 프로테지가 후쿠시마산 수산물은 어떤 식으로 되는지 수입에 대해서 어민들이 피티 오 번 팔십삼 점 이 퍼센트 반대한다는 거예요. 그럼 백 퍼센트 반대하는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럼 이걸 막으려면 정부만 믿어서는 안 되고 수협이 좀 앞장서야 된다.
예, 예, 예.
우리 국회도 앞장서겠지만. 그리고 정부 대응에 만족스럽지 않게 생각한다. 육 번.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다라고 답변한 사람들이 칠십사 점 육 퍼센트예요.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분발을 좀 하셔야 된다.
예, 하고 우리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대만이 이월 달, 영국이 유월 달에 씨피티피피 가입을 위해서 후쿠시마산 식품 수입 금지 해제를 결정했습니다. 예. 반면교사를 삼아야 됩니다. 아무 힘없이 고기 잡고 길러서 먹고 사는 어민들이 죄가 아니잖아요. 어민들이 덤터기를 써야 할 죄는 아니잖아요. 그러면 국가가 나서서 해결하고 수협이 나서서 해결해야죠.
예, 동의합니다. 예.
이춘우 한국수산자원공단 이사장님.
예,
자, 이거 하면 십이 번 줘보세요. 그 칠십만 원짜리 렌트카 차량 한 대를 사서 운영을 해도 그 선, 저 뭐냐 차량 그런 그 기본적인 확인을 해주는 그런 것들이 문서가 이렇게 오고 가고 그러는데 저런 것처럼 월 평균 이백칠십만 원 어선 임대차 계약서에는 이런 것들이 없대요. 인정하세요?
예. 그 뭐 의원님,
잘못된 거예요? 그냥 괜찮은 거예요?
의원님 우려하시는 거에 뭐 전적으로 공감을 하고요. 어, 저희가 요 임대차 계약서를 좀 그 대폭적으로 좀 개선을 해서 뭐 이런 우려 내지는 추후에 사고 내지는 여러 다양한 사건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좀 대응이 될 수 있는 좀 계약서를 그 작성하고자 합니다. 예.
네, 서삼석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바다는 우리 미래이자 희망이며 미래 세대에 물려줄 소중한 자산입니다. 누가 하신 말씀이에요?
예, 제가 제가 했습니다.
제가 누구예요?
해양환경공단 이사장.
예, 그렇게 말씀하셔야죠. 호구 홍수 때 하구언 뚝에 가면은 엄청난 양의 육지부에서 내려온 쓰레기가 아무 제재를 받지 않고 대안 대책 없이 전부 바다로 유입됩니다. 혹시 현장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예, 본 적 있습니다.
그럼 관련해서 무슨 대안을 세운 게 있나요?
제가
육상 쓰레기, 육상기 쓰레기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묻고자 하는 것은 죄 없는 바다가 육지 쓰레기를 다 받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어?
예.
그러면은 해양환경공단이 됐든 수협이 됐든 해수부가 됐든 육지부 관할하는 그런 기관에다 대고 대책을 세우라든지 아니면 무슨 뭐 이렇게 뭐 소, 저 배 보상을 하란다 할지 너희들이 와서 처리를 하란다 할지 그런 게 좀 뭐 협의되고 논의된 게 있나요? 없죠?
현재 이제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해양 폐기물 관리위원회라는 게 십이 개 부처 차관, 예,
아이, 그래 이제 그냥 미주알 고주알 얘기하지 말고. 없잖아요.
한 번 열렸습니다. 지금까지, 예, 한 번 정도.
그래, 일 년에 한 번밖에 쓰레기가 안 내려가니까 많이도 했어. 이거 지금 해양 쓰레기 처리를 금년에 만 사백구십칠 톤을 했다고 이렇게 기록해놨는데 육지부 유입량이 몇 프로나 된지 알아요? 모르죠. 모를 수밖에 없어. 그래서 이거를 좀 이렇게 매년 반복되는 것이니까 한번 또 바다에 그 떠 있는 쓰레기는 처리도 가능하지만 그 침적된 쓰레기는 방법이 없어요. 예? 이래가지고 어떻게 저 세, 미래 세대한테 소중한 바다 자산으로 물려줄 수 있겠어요? 특단의 대책을 한번 세워가지고 무슨 안을 가지고 있는가 저한테 보고해 주세요. 안 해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저 해수 국감 때, 종감 때 물어야지. 회장님,
네.
그 특히 연근해에서 저 선박이 그 침몰하는 그런 사례들이 왕왕 있는데 이걸 이렇게 선박 소유주나 선사가 열악해 가지고 그 원인 제공자가 해결을 못 해요.
예.
피해는 고스란히 연근해 어민들한테 돌아가잖아요.
예. 예.
근데 최근에 우리 무안군에서 무안군비로 투입해 가지고 그 배를 인양한 사례가 있거든요. 그걸 좀 이렇게 살펴보셔가지고 그 어민들 좀 위로도 좀 해주시고 이런 사태를 방지하기 위해서 수협은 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 예를 들면은 어떤 정책이 필요한 건지 아니면 어떤 보험 같은 상품이 필요한 건지, 그리고 인허가 과정에서 꼭 수협한테만 할 얘기는 아닌데 에, 이런 그런 그 능력이 없는 그런 뭐 선박이나 선주 업체들한테는 사전에 이런 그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인허가 과정부터 이렇게 제재를 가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연구를 좀 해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동의하시죠?
인허가 관계는 우리가 또 저,
아니, 그래 수협한테 하는 얘기는 아니라고 전제를 했잖아요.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어민들 보호 차원에서 앞장서라 그 말이에요.
예, 알겠습니다. 예.
법안 발의도 요청하고.
예.
그다음에 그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를 절대 해서는 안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류를 전제하에 수협의 미래 이상은 어떻게 달라질 것인지 적잖은 걱정입니다. 그 대육 시장은 상당히 저는 발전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육고기를 대신하는 거. 대육이라고 그래요. 모르세요? 안 들려요?
예, 잘 안 들립니다. <laughs> 무슨 이야기고?
대육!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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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고기 대신 콩으로 만든 고기. 그러면 수협은, 어민들은, 어촌은 대어 시장이 어느 정도 형성이 돼 있어요?
예. 시장이 저는 형성이 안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후쿠시마 방류되면 어민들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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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예.
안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있어서는 안 될 일이지만 방류 전제하에 수협이나 수협 관계자나 어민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동원해서 대안을 마련해야 된다는 그런 뜻이에요.
예, 고기를 잡아도 위판도 안 되고, 어, 위판 되면 유통도 안 되고, 유통 안 되면은 시장도 안 되고, 예, 예, 거래비 안 되는 게, 그래서 우리는 오염수에 대해서 우리 중앙에서 하고 직원들도 모든 조합장님들고 어민들고 강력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대로 손 놓고 망하자는 얘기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국내 대육 시장이 많이 발달되어 있으니까 그런 것을 벤치마킹 해가지고 대어 시장이 형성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어쩌냐 하는 얘기고, 그 제 말에 동의는 하죠.
예. 예. 예, 예, 동의합니다.
연구해 보시고, 그다음에 매번 얘기했던 지역 농림업 발전사업 협력 촉진에 관한 법률안, 이게 지금 여야원 삼십일 분이 여기에도 일곱 분이 계시는데 발의하는 법안이 있어요.
예. 예.
이 법안이 금년 정기국회에 꼭 통과될 수 있도록 여야 의원님들께 좀 설득을 잘 좀 해주세요.
예. 예, 많이 좀 도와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얘가 도와달라니까 나보다 더.
네, 서삼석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